울진군 끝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물 내려가던 것이 다 이제 막혔죠. 그리고 지금 물이 새벽에 물길을 돌리는 바람에 물이 너무 많이 나가버렸어요. 물을 다 오전 중으로 다 소진을 해버려 가지고 이 투망이 안 됩니다.
뭐가 있어? 지금에 내가 뭐
아, 이거 그럼 뭐
물을 여기로 올리고 그대로 나가도록 놔둬야지. 이걸
6시 반에 뚫었다니까요.
미친 새끼 아니야? 지랄하고.
야, 이게 뭐, 참,
앞에 고기 꽉 찼는데 안 들어오잖아. 물이 거꾸로 들어가는 거잖아. 바다로, 강으로.
야, 참, 저 전부 고기네.
저 앞에 저 고기가 꽉 차. 전부 고기야 저거.
야, 저기도 고기네.
다 고기라니까 다.
야, 씨.
저 배가 나르고 말하고 전부 다 고기잖아 저. 저 배 나르는 거 봐봐.
뭐, 저기, 아, 씨.
저봐 저 온 바다가 다 고기야 저.
야, 저 봐, 튀는 거 봐.
온 바다가 고기인데 씨발 이렇게 봐요.
와,
저 물을 이래놓는 새끼 어디냐고.
골치 아프네. 야, 예상은 했는데 이게, 야, 이 정도까지 될 줄은 몰랐네. 야, 그래가 요 살림망을 저기다가 꽂아놨는데 살림망이 빠져나갔다 했더니 워낙 물살이 세니까.
아니 열어도 지금 열든지.
그러니까 12시에 열든지 1시에 열든지 그래야 되는데 새벽 6시 반에 열었다니까요.
저 혼자 잡았더만 그러니까 저 혼자.
그래, 뭐, 모르지. 나도 안 나와가지고.
미친놈이네, 미친놈이. 완전히 미친놈이지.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아, 저기도 저 오는데, 아, 씨.
다 고기인데 뭐, 그 앞에
야, 그것이 투망이 안 날아가네.
주방이 날아가나 마라. 너무
있는 데까지 고기 던져, 투망을 던져야지. 고기가 있는 데까지. 야, 야, 이거 완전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니, 그냥 어장을 덜어놓은 거야, 이거. 아니, 미친 짓을 한 거지, 이게 뭐. 왜 고기 못 잡게 하려고 아주 일부러 그러는 거지.
영마형 보고는 아침에 9시 이전까지 무조건 가라 그랬거든. 오늘 오전에 이게 게임 아웃이라고.
아니, 이거를 왜 여냐고, 이거를 왜 열어.
그건 모르죠. 그건 뭐.
아니, 고기 많은 날 그래 왜 일부러 이러는 거야, 일부러.
야, 일단은 당분간 시즌 아웃입니다. 아, 이건 뭐 훌치기 낚시를 하든지, 저기 저 훌치기 낚시 저 선수 저 있습니다. 훌치기 낚시를 하든지 배 타고 서양식 투망으로 던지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뭐 답이 없네. 자, 이상으로 왕피천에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